으, 추워. 어, 추워.
와, 야, 손 시렵다.
형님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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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 옆에까지 갈게요.
에, 에, 배 옆에.
예. 아, 아니, 먼저 가시죠. 아, 추워가지고 배 옆에까지 먼저 갑시다. 어, 가시죠. 아.
아, 꿀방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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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겁나 춥습니다. 아.
오늘 당산이 안 보인다.
오늘 안개가 많이 꼈대요.
아, 처음, 처음보다 많이 빨라졌죠?
네, 많이 빨라졌어요. 진짜 많이 빨라졌어요. 추위는 좀 어때요?
이 정도는 <laughs> 괜찮, 괜찮은 것 같아요.
나중에 진짜 춥잖아요? 이런 얘기도 못하고. 그래서 여기 땅 하잖아요. 저기 바로 앞에서 사진 한번 찍고 바로 그냥 와야 돼요. <laughs> 그쵸, 형님?
<laughs>
진짜 추워요.
그래서 지금, 지금도 좀 추워하는 것 같은데.
멈추, 멈추면 이제 죽는다. 약간 그런 마인드로 수영해야 돼요.
진짜 와.
그러면 이제 입수만 하잖아요? 그러면 이제 자동으로 운동이 됩니다.
저, 아, 입수하는 순간부터 곡소리 개.
<laughs> 살기 위해서 수영을 해야 돼서. 그 운동선수들 보면은 아이싱 하잖아요.
아이싱.
그거 똑같아요. 아, 그래도 여덟 시 사십팔 분이니까 예, 바로 저기 찍으면 아마 해 뜰 겁니다.
에이, 가시죠.
저기 가시죠, 형님.
어디 보고 갈까요?
광, 광안대교 저 높은 데 있잖아요.
아,
예, 오른쪽 거 제일 높은 탑 보이죠? 그 오른쪽 거 중에서 밑에 네모 박스 보이잖아요.
네.
네모 박스에 왼쪽으로 딱 붙어서 들어가시면 돼요.
아, 알겠습니다.
자, 가겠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Let's go!
아유.
아이싱은 끝까지 갈게요.
예, 한 방에.
응.
오케이.
아, 아, 좋은 아침입니다, 여러분. 오늘은 광안대교로 왔고요. 지금, 아, 같이 수영하시는 분 세 분이랑 같이 지금 바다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. 세 분 기다리면서 지금 혼자 고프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아, 지금, 어, 수온이 지금 십오 도예요. 바다 수영을 겨울에 하는 게 또 엄청 바닷물이 이게 깨끗해져요, 겨울에는. 지금 이물질이 지금 바다 밑으로 가라앉아서 물색이 엄청 깨끗합니다, 광안리도. 그래서 또 운동도 제대로 할 수 있고요. 너무 춥기 때문에 쉬면 안 돼서 좀 빠르게 광안대교까지 갔다가 이제 돌아오는 코스를 하고 있는데, 아, 곧 이제 해가 뜰 것 같아요. 지금 시간이 일곱 시인데 보통 한 일출 시간이 일곱 시 한 십 분에서 이십 분 사이인 것 같은데, 일출의 모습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바다 수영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지금 저쪽 앞에 보시면은 어선이 한 대가 지나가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. 제일 중요한 게 저 어선을 잘 보고 가야 되는데, 어, 그래서 저는 살랑살랑 지금 고각적으로 가고 있습니다. 광안대교 다리 밑에는 뭐가 있을까? 다이빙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최초입니다, 최초. 와, 안 보여. 그냥 암흑이야. <laughs> 아니, 너무 무서워. 암흑이어서. 근데 물속으로 들어가니까 따뜻해.
아,
물이 따끈따끈한 느낌 있잖아요.
아, 아직 안 차가워졌구나.
와. 아니, 아무것도 없으니까.
차가워지니까.
아, 역시 광안대교 십 계속 들어가니까 바닥이 안 보이잖아요. 머리를 박을 것 같은 느낌이야.
아,
그게 보이면 사실 더 들어갈 수 있거든요? 갈까요?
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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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 있다, 배 있다.
아, 아, 일출. 생애 일출. 아, 해 진짜 예쁘다, 형님.
어, 예쁘다. 형님! 형님!
오!
아, 아, 일출 좋네.
갑자기 빨리 간다.
아, 아, 일출입니다. 해가 뜨고 있습니다. 아, 이 맛에 또, 이 맛에 또 바다 수영을 하죠. 아, 아, 좋다. 좋구만. 아, 해가 진짜 이쁘네. 아, 아, 아. 아, 끝났습니다. 광안리 도착해서 해변에 도착했습니다. 아, 아, 안녕.